다윗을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신 하나님, 오늘 제목입니다. 사무엘하 1장 7장 1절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왕이 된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로 주변 나라가 침공하지 못하고 평안하고 든든하게 됐다. 8절 말씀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왕을 양을 따르는 데서 양을 먹이는 자리에서 너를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 주권자 삼겠다. 다시 묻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왕이 됐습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목동에서 데려다가 왕자리에 앉히니까 왕이 됐다. 믿습니까? 그런데 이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평안하고 든든하고 나라가 부흥되는 이런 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때쯤 되면 내가 나라 잘 다스리겠거니, 내가 지혜롭거니, 내가 왕자리에 앉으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하나님 간 곳 없어요. 하나님 잊어먹습니다. 하나님 조금 계시이소. 내가 하나님 찾을 때가 올 끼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이렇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평안할 때, 나라가 잘 될 때 하나님을 생각한 거예요. 내가 목동이었는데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 이스라엘의 주권자, 최고의 주권자 자리에 앉았다. 이건 하나님의 은혜 중에 은혜다. 믿습니까?
어제 우리 임직자들이 있었는데 교회 모든 직분자는 내가 봉사하니까 되더라. 성도들이 표 찍어 주더라. 그렇게 되면 문제가 복잡해집니다. 하나님이 데려다가 주권자로 세웠던 다윗같이 하나님이 나를 그 자리에 앉히셨다. 그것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게 마음에서 떠나는 순간에 사탄이 옵니다. 시험이 옵니다. 유혹이 옵니다. 니 잘하지? 니 하니까 되나 봐. 여러분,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은 겸손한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이 어려울 때도 기도합니다. 힘들고 문제가 있을 때도 기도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안하고 잘 되면 기도를 안 합니다. 자녀가 잘 되고 사업 내가 계획했던 대로 잘 되고 교회 직분도 뭐 내가 되면 되겠구나 그때 막 되고 이러면 기도 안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달랐어요. 평안할 때, 잘 될 때 하나님을 기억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 왕궁, 궁전에, 그 당시에 왕궁은 어느 정도였느냐? 우리나라 뭐 청와대, 우리나라 대통령실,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백악관, 미국 최고의 백악관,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솔로몬 시대 보세요. 왕궁이 어땠는지 모든 게 금이었어요. 금이 그냥 뭐 우리나라 페인트 칠하듯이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야, 나는 이 왕궁에 거하고 궁전에 거하는데 주님의 법궤, 주님의 말씀이 천막 밑에 있구나. 여러분, 그게 보이는 게 그 순간이 은혜입니다. 믿습니까? 교회는 위에 되든지 될 대로 되겠지. 그게 뭐냐? 은혜의 길을 비켜가는 거예요.
5절, 6절, 7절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시작.
가서 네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자, 이 말씀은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는 신정시대가 막 끝나고 왕정시대가 이스라엘의 초대 사무엘, 사울, 두 번째가 다윗이잖아요. 세울 때 누가 세웠느냐? 선지자를 통해서 세웠습니다. 이 다윗 때 선지자가 누굽니까? 나단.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에게 오늘 본문의 5절, 6절, 7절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에게 말씀하신 것을 나단 선지자가 듣고 이 말씀을 다윗에게 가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두 번째는 8절부터 16절까지인데 13절만 한번 보십시다. 시작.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내가 다윗에게 성전 지어라. 니는 궁에 있고 왜 내 전은 없노? 이런 말씀 하신 적이 없어요. 말씀 안 하셨어요. 강제적으로 하나님이 성전 지어라 강요하신 적도 없어요. 하지만 다윗이 스스로 스스로 하나님의 전을 지어야 되겠다. 그 마음이 참으로 놀랍도다. 여러분 마음을 보실 때 하나님이 참으로 놀랍도다. 아멘 없습니까? 여러분 마음 보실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면 좋겠어요? 야, 네 마음 보니까 참으로 놀랍도다. 내가 네게 말하지도 않는데, 내가 네게 이거 하라고 요구하지도 않는데 어찌 그런 마음이 네 마음에 있노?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복을 주셨어요. 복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은혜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내가 뭘 하면 하나님이 뭘 주시겠거니, 그건 끝입니다. 안 된다 이 말이죠. 내가 요구하면 하나님이 하나 하면, 내가 하나 하면 하나님이 10개 주시겠지, 요 조건 때문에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뒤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로다. 하나님의 은혜, 은혜, 은혜로다. 그래서 그 은혜 때문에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성전 짓고 충성하고 찬양하고 전도하고, 그걸 하나님이 참으로 좋도다. 네 마음이 정말 놀랍구나. 이런 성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몇 해 전에, 오래전인데 우리 아들 딸아이가 미국에서 뭘 택배를 보냈어요. 택배를 열어보니까 뭘 보냈나 싶어서 흥분된 마음으로 열어보니까 <laughs> 뭐가 들었냐? 현수막이 하나 들은 거예요. 뭔데 이런 걸 보냈노? 현수막을 펴보니까 아빠, 엄마 생신 축하해. 오래전입니다. 그런데 끝에 아빠 딸로, 아빠 아들로 태어나고 사는 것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부모가 그런 말을 들을 때 어떨까요? 있는 거 없는 거 다 주고 싶어. 그 글자 하나, 그게 여러분 누가 그렇게 하라 했습니까? 누가 가르쳐 줬습니까? 그래서 그 현수막을 제가 1년 동안에 거실에 걸어놨습니다. 집에 오는 사람마다 받고, 오는 사람 제한돼 있잖아요. 누가 올 끼다, 누가 볼 끼다 생각하고 걸어놓는 거예요. 보고 싶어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그렇습니다.
첫째, 다윗은 평안할 때 하나님을 잊지 않고 주신 은혜, 받은 은혜를 꼭 기억했습니다. 잘 될 때, 평안할 때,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잘 되고 있습니까? 어려운 중에도 오늘 있게 된 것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하셨다. 1절, 2절 합독해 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다윗이 왕이 되고 평안하고 든든하고 나라가 안전할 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래서 선지자에게 고백한 거예요. 말한 거예요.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다윗은 평안할 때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기억했다 이 말입니다. 신전의식이 있는 자에게 늘 이런 묵상이 있습니다. 나는 백향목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다. 천마 밑에 있다. 텐트 밑에 있다. 이런 생각은 하나님에 대한 치열한 묵상과 감사가 없이는 불가능한 생각입니다. 어떤 이는 조금만 편안해지면 하나님 잊어버리고 오히려 높은 사람, 잘 되는 사람, 부유한 사람, 앞서가는 사람 보고 불평합니다. 나는 왜 이래? 거칠어집니다. 인생의 주인이 꼭 자신인 듯 우리나라가 가난했을 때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마다 기도의 불길이 일어났습니다. 저도 이 시대에 목회하는 목회자로서 참 부끄럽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목회를 시작할 때는 참 뜨거웠습니다. 한국 교회가 뜨거웠어요. 산기도, 금요기도, 예배마다 구름대같이 몰려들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찬송을 부르는데 이 찬송을 좀 바꾸어 부를 때가 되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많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많아. 갈 곳 많고 오라는 것 많고 할 것 많아. 기도할 시간 없어. 예배 드릴 시간이 없어. 어제 예식을 하면서 순서 맡으면 순서를 제가 최대한 줄였습니다. 축사한 두 사람, 격려한 두 사람 이어뿌리면 30분 갑니다. 했던 말 또 하고 안 해도 될 말 하고 또 되짚고. 순서 맡은 분들에게 저는 오늘 예식이 1시간입니다. 그래서 정말 1시간에 마쳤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름에 여러분들 우리 성도들은 이미 쉽게 말하면 길들여졌기 때문에 좀 낫습니다. 처음 오는 분 고가 났지요. 사람 꽉 찼지요. 복잡지요. 엉덩이 받치지요. 땀이 뻘뻘 나. 저도요 앉아 있으니까 땀이 얼마나 나는지. 그래서 제가 시간을 제한했더니 그대로 맞춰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 교역자들이요 여기 앉는 자리부터 연습을 리허설을 몇 차례 했습니다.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배 드리면 끝나는 것 같지요? 목사는 한 달, 두 달 전부터 준비하고 준비하고 이러면 좋을까 저러면 좋을까. 정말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이 찬송이 여러분의 찬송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84편 10절 말씀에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좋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교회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손해보고 교회는 협력하고 또 협력하고. 여러분, 입 있는 사람이 말할 줄 모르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말하고 싶어도 인내하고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남 목사도 말하기 시작하면 잘합니다. 예? 말할 줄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분쟁을 막습니다. 사랑은 허물을 덮어줍니다. 기쁨과 감사가 흘러나옵니다. 두 번째, 다윗은 머리가 되고 이름이 존귀케 되는 복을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 이런 복 받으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름이 존귀케 돼. 다윗, 다윗 이름 보세요. 성경에 다윗 이름만큼 많이 나오는 데 없어요. 외국 사람들의 이름들은 다윗, 다윗, 다윗 이름이 대단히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본받고 싶다, 닮고 싶다, 배우고 싶다는 거예요. 8절 말씀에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이스라엘, 나의 백성, 이스라엘 주권자로, 여기 주권자 된 사람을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주가 아니에요, 주. 누구를 주로 봅니까?
주권자로 삼으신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이 다윗을 얼마나 사랑하셨기에 다윗의 이름을 불러주셨어요. 사랑하면 이름 부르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지는, 여러분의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에 불리워지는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신구약 첫 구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다. 다윗 이름 얼마나 나옵니까? 여러분, 신약 성경에 병든 사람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부를 때 어떻게 불렀습니까? 어떻게 불렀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다윗이 그토록 이름이 존귀케 됐습니다. 세 번째, 다윗은 평안의 복과 자손의 복을 받았습니다. 평안할 때 하나님을 찾으니 하나님께서 더 평안을 주시고 자손이 잘 되는 복을 받았습니다. 10절, 11절 시작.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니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시는 하나님의 복이 다윗에게 임한 것입니다. 다윗이 성전 건축하겠다는 마음만 먹었을 뿐인데 하나님은 그에게 광야 생활을 마무리 지어주시고 온 집안과 자손에게 평안을 주셨습니다. 마음이 평안해야 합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집안이 흔들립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신앙도 흔들립니다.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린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게 하겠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집을 짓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집 짓게 해주시는 거예요. 다윗도 나이 많아 죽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자손을 책임져 주셨습니다. 이런 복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받았습니다. 다윗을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심을 믿습니다. 꿈에도 잊지 않고 살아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